한국여성정책연구원은 이천이십오 년 양성평등주간을 맞아 여성 대표성 관련 성인지 통계 주요 내용을 발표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한국 여성 관리자와 국회의원 비율은 여전히 오이시디 주요 회원국과 비교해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여성 관리자 비율은 이천십칠 년 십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칠 점 오 퍼센트로 오 점 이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으나 오이시디 회원국이 평균 약 삼에서 사십 퍼센트인 것을 감안할 때 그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성 국회의원 비율은 이천이십 년 십칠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십 점 삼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으나 오이시디 회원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여전히 낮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관리직과 정치 분야에서 한국 여성의 대표성이 여전히 낮은 것은 우리 사회 성평등의 구조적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성 리더십을 확대하기 위한 제도적 지원과 정책 개선이 시급합니다. 성인지 통계에 대한 통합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한국여성정책연구원의 성인지 통계에서 더 많은 통계를 확인해 보세요.